전남 지역이 올해 들어 기상관측 이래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비 소식이 많지 않아 우려가 더 커지고 있는데요.
전남도는 가용 재원을 총동원해 대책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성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주말 사이 전남에 내린 비는 오 밀리미터 미만. 일부 밭작물 재배에 도움이 되는 양이지만 가뭄 해소에는 여전히 크게 부족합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전남에 내린 비는 팔백오 밀리미터로 천구백칠십삼 년 기상 관측 이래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습니다. 주암댐 등 전남 주요 상수원 평균 저수율은 삼십오 퍼센트로 심각 단계이고 농업용 저수지는 사십팔 퍼센트로 평년의 삼분의 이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이십일 일 가뭄 대책 상황 보고회를 열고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정말 특단의 대책을 수립하고
김영록 지사는 가뭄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며 가용 재원을 모두 투입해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후변화가 심각해지면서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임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우리 전라남도가 최근에 이렇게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가뭄 문제에 심각한 상황에 봉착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절체절명의 지금 우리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서 대처를 해야 될 상황이다.
전남도는 그동안 가뭄이 심각한 완도와 신안에 식수 오만 육천 병을 공급하고 급수차를 동원해 물을 지원했습니다. 농작물 피해를 막기 위해 관정을 개발하거나 배수로를 준설하는 등 농업용수 개발비로 이십칠억 원을 투입했습니다. 전남도는 앞으로 예비비 백억 원을 들여 섬과 산간 지역에 대형 관정 개발과 해수담수화 사업 등을 추진해 주민 불편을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가정과 기업을 비롯해 골프장과 목욕장 등 물 수요가 많은 곳을 대상으로 물절약 운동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전남도는 상황이 심각하다고 판단하고 김 지사를 본부장으로 하는 가뭄대책본부를 가동해 매주 가뭄 상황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